안녕하세요. 게임 들려주는 남자 로제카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게임은 페넘브라 블랙 플레이그입니다. 아버지의 흔적을 쫓아 마침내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추정되는 쉘터에 도착한 필립. 그러던 중 그는 알 수 없는 존재에 의해 기절하여 어느 감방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주변의 사물들을 활용하여 감방을 빠져나온 필립은 주변을 둘러봅니다. 그러던 중 발견한 카세트 테이프를 통해 일로프 카펜터라는 사람이 정체를 알 수 없는 투우른게이트 감염자라는 자들에 의해 살해당하는 기록을 듣게 되죠. 투우른게이트가 무엇일까 생각하던 그때 끔찍하게 변형된 듯한 사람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자는 필립을 발견하자마자 공격하기 시작했고 필립은 이 사람이 투우른게이트 감염자임을 직감하죠. 감염자를 성공적으로 따돌린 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던 필립은 주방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이 시설에 대한 것을 알게 됩니다. 이곳은 고대의 지식을 발견 및 연구하는 아르카익 연구소로 투우른게이트 바이러스를 발견하여 연구하던 중 시설 전체에 바이러스가 퍼져버렸고 살아남은 몇몇 연구진들은 그 바이러스에 대한 대처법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의 중심에 필립의 아버지인 하워드가 있었던 것이었죠. 필립은 아버지가 여전히 살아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러던 중 하수도에 도착한 필립은 머릿속에서 또 다른 존재가 말을 걸어오는 것을 느낍니다. 감염 경위는 잘 모르겠지만 필립도 투우른게이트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이었죠. 하지만 다른 감염자들과는 다르게 끔찍한 형태로 변하지는 않았기에 필립은 계속해서 나아갔고 조그마한 방에서 컴퓨터를 발견합니다.
Wow, you look like you've crawled through a sewer to get here.
그리고 그 컴퓨터를 통해 아마벨 스완슨이라는 이름의 박사와 교신을 하게 되죠.
I suppose I'm flattered. Hi, I'm Amabel. His vitals last registered in the library, but only members of the organization have access.
아마벨은 도서실에 위치한 하워드가 바이러스에 대한 해결책을 갖고 있을 테니 그를 찾아봐달라 말합니다. 이후 하워드를 찾기 위해 발걸음을 옮긴 필립. 하지만 필립의 몸 안에 있는 투우른게이트 바이러스가 스스로에게 클라렌스라는 이름을 붙인 후 필립을 계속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클라렌스의 괴롭힘을 견뎌내고 온갖 고난과 역경을 헤치며 도서실에 들어선 필립.
그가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이미 시체가 되어버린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필립은 아버지가 남긴 유언장을 발견합니다. 이를 통해 필립이 알아낸 것은 투우른게이트 바이러스는 단순한 바이러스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투우른게이트는 하나의 정신에 연결된 높은 수준의 지능을 가진 집단 지성이었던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투우른게이트 정신과 직접 교감하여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하워드가 강한 두려움을 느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그 진실이 무엇인지는 적혀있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하워드의 연구 자료를 챙긴 필립은 아마벨과 연락을 취합니다.
Oh yeah, I think I've got a cure.
그녀는 투우른게이트 치료제를 찾은 것 같다며 자신이 있는 곳으로 오라고 말했고 필립은 즉시 그곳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마벨의 연구실에 도착한 필립. 하지만 그의 앞에 나타난 것은 아마벨이 아닌 투우른게이트 감염자였습니다.
Oh, looky.
필립은 감염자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근처의 장치를 작동시켰으나 그가 목격한 것은 감염자의 시체가 아닌 아마벨의 시체였습니다.
Hey, good work, buddy. Give yourself a slap on the back with a crowbar, why don't you? Oh, one thing, before you get too overwhelmed with glee.
클라렌스가 필립으로 하여금 환각을 일으킨 것이었죠.
I know murder can be a lot of fun, but maybe you should
유일한 생존자가 죽었다는 허망함을 뒤로한 채 아마벨의 연구 자료를 챙긴 필립은 체내의 클라렌스를 떼어내기 위해 조사실로 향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마벨의 연구 자료를 토대로 체내의 클라렌스를 분리하는 데 성공한 필립.
You'll never do it. You don't have the balls. Go on, I dare you. You're some coward, four-legged freak. You barely walk down the...
그런데 기계와 연결된 시체가 깨어나며 필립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필립으로부터 분리된 클라렌스가 기계와 연결된 시체에 옮겨진 것이었죠. 필립은 클라렌스의 추격을 피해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수많은 투우른게이트 감염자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들은 클라렌스를 죽여버립니다. 클라렌스가 집단 지성으로부터 벗어난 독립된 존재였기 때문이었죠.
At the end, this one was more human than he would have believed. Mankind, for his actions, I am sorry. For this next misconduct,
클라렌스를 죽인 투우른게이트는 필립과 직접 소통하며 그의 협력 능력을 알아보기 위해 투우른게이트의 영적 시험에 필립을 투입합니다. 이후 필립은 투우른게이트의 여러 시험을 손쉽게 통과했고 투우른게이트는 자신들의 비밀에 대해 밝히기 시작합니다.
Millions of years ago, before mankind was even upright.
As eons came and went, mankind appeared around me and found names for me. Demon, spirit, turngate. We existed in harmony for much time. I lying dormant within what you refer to as the infected, and they benefiting from my knowledge and protection.
투우른게이트는 수백만 년 전에 지구로 온 고대 존재로 인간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후 투우른게이트 감염자라는 매개체를 통해 함께 공존하던 이누이트족에게 고대 지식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But mankind changed, and I thrilled. So much power in mankind, so many questions, and yet without the intelligence to answer them.
하지만 인류가 급격히 성장하여 불어나게 되자 투우른게이트는 인류의 두려움을 느끼고 그린란드 지하에 숨어버렸죠.
Mankind grows and tries to form a whole, a community, but somehow it becomes more dangerous, more angry, and with no direction for this anger besides itself and its world. And then I was discovered. Mankind created this place to find me and silence me. They tore open my resting place and set about destroying me, and I, with no form of defense, was forced to attack. I am not the barbarian. I am not the invader. You are.
그로부터 오랜 기간이 지나고 하워드가 있던 아르카익 연구소가 투우른게이트를 발견하여 연구하기 시작했기에 투우른게이트는 자기 방어를 위해 아르카익 연구진들을 전부 감염시켜버렸던 것이었습니다.
But you, mankind, you are different. You have proved this, and now I ask for your mercy. Do not allow me to be destroyed by your kin, which they would surely do. They followed the Inuit here, and you followed them. There will be more. Will you send word? Will you destroy all trace of this place so that no mankind will ever discover me again?
모든 진실을 말해준 투우른게이트는 필립으로 하여금 자신들이 잊혀질 수 있게 모든 자료를 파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Will you do this for me?
필립은 투우른게이트의 요청에 동의한 듯이 자신의 친구에게 그린란드 모험담에 대한 이메일을 작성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필립은 집단 지성이 아닌 독립된 인간 개체였기에 자유의지를 발휘합니다. 필립은 광산 좌표와 함께 투우른 게이트를 모두 파괴하라는 내용을 덧붙입니다.